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삼천리종합상사 이병헌입니다. 오늘도 또 하루를 활기차게 지내네요. 시작합니다. 오늘 책상 하나를 쿠팡에서 사가지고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조립하는 게 지금 볼렌치 L렌치로 조이고 더 단단한 것 같아요. 다른 저기보다 이게 가격도 저렴하고 이게 되게 단단하네요. 우리 직원들 이제 물건이 이제 동서남북으로 나가야 돼서 지금 싣고 있습니다. 무슨 물건이 실렸나 볼랬더니 바로 또 다 드셨네. 아이고, 이게 몇 집이요? 한 열대 집 되는 것 같습니다. 장갑 열타도 갖다 주는 삼천리 종합상사이기 때문에 이게 다 박스 하나에 한 집일 것 같습니다. 또 물건이 많이 들어와서 재고 소매 판매하기 위해서 다 지금 물건을 드리고 있어요. 어제 요 펜스로 딱 고정시켜서 땡땡하게 오늘 또 물건을 거리로 다 저장할 겁니다. 이쪽에 이제 저희가 납품 하다가 지금은 소매가 또 많아져 가지고 소매 위주로 또 물건을 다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뭐 줄자도 저희 직원 잘 정리를 해놨는데 뭐 줄자, 그리고 물건들이 와서 저는 정리를 하고 여기 펜스로 또 멋지게 다이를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 제가 제일 그래도 예전부터 남자의 로망 공구 스패너를 위에 스패너를 준비하고 또 밑에 라쳇 렌치, 깔깔이가 되는 렌치를 준비해 놨습니다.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저 소켓 렌치, 롱 비트 소켓, 저것도 정말 저게 있으면 전동 드릴 가지고 쉽게 쉽게 물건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품들을. 이 파이프 절단기도 제가 어제는 쇠 절단기, 파이프, 쇠 파이프를 이건 플라스틱 절단기. 그래서 요즘은 공부하는 재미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컷소, 철용, 이거는 이게 이제 철, 이것도 메탈, 철, 나무용, 우드. 제가 공부는 못해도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네요. 사실 컷소가 뭔지도 모르던 저로서. 그래서 지금 아, 요거 하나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. 요 두건이 이 밴드가 돼 있어서 머리가 작으신 분들도 이거를 찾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의 다 이제 머리가 크신 분들이지만 이건 되게 커서 뭐 조금 저기를 찾았었는데 저희가 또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제 공구 줄자 다 여기 있던 거를 앞으로 다 빼고 있고요. 이제 요 자리에 이런 낙하 같은 거를 같이 쌓지 않고 앞으로 사용했던 건 앞으로 빼놓으면 이 박스 관리도 좋고 물건 찾기도 쉬워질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사실 정리 정도는 하고는 있지만 다시 뺐다 내렸다 올렸다 굴러다니다 보면 또 섞이고, 그래서 여기도 망 하나를 달라고 또 이 중고 헨스를, 이게 중고라는 걸 표기하기 위해서는 사용했던 요 녹슨 거 보시면 중고라는 거 느껴지시죠? 아이고, 쓰레기도 있네. 그래서 아마 저쪽 앞에를 치우면서 이런 다이들을 다 뒤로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적재 공간이 또 생겨서 너무 좋고, 오늘 오후에 저기 아스콘을 친다고 했는데 아마 오늘 칠 것 같아요. 그럼 좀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. 뭐 재고, 호스 종류, 기타 이런 코스 밴드도 재고를 지금 확보하고 있는데 이 16mm가 또 없네. 16mm 또 시켜야 되겠군요. 이게 매일 보기만 해도 16, 19, 25, 32 저쪽 클립 종류별로 있고, 그러니까 눈으로 보기만 해도 재고조사가 되는 이런 뭐 그런 시스템을 갖추려고 하는데, 워낙 제품이 종합상사 다양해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조금 매일 정리 정도를 하는데도 16파이 PEP 밴드 16파이 지금 뭐가 없다는 소리인데 저쪽 하나 비어있네요. 저것도 시키라고 또 주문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소스 종류들 계속 보고 있습니다. 또 어제 정리를, 여기를 사람이 못 다녔었는데 사람이 다니니까 워낙 좋아졌고, 이 수공구, 그 다음에 전동공구도 정말 깔끔하게, 저 위에 가장 많이 팔리는 100SN 같은 경우는 저 위로 계속 싸도 되고, 이거 5인치도 또 5인치만 찾으시면 5인치를 거의 이걸 가져가고, 뭐 드릴 종류, 그 다음에 용접봉은 무거워서 밑에 또 전시를 했습니다. 뭐 저쪽에 그 방진 마스크 국산 화인텍 거를 취급하고 있고, 저희가 요 부품들을 이렇게 저기에 있던 거를 좀 이쪽으로 옮겨놨고, 3M 마스크 2097, 그 다음에 3M 이거 7502, 이거 용접박사들이 쓰는 7502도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기 황사 마스크도 공장에서 직접 받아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요 3M 장갑, 그리고 전선들, 망치, 용접 망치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아무튼 뭐 오늘은 제일 마음에 드는 헥트로 용접 망치, 이게 사각으로 용접이 되어 있어서 돌아가지도 않고 이 밴드가 참 대단한 망치 같아요. 직접 용접을 해서 하나하나 국산 코리아 딱 써있네. 헥트로 코리아 세종 FG. 그리고 제가 어제는 이 정말 알곤 헤드가 정말 종류가 많은데 저쪽에서 이쪽으로 옮기면서 이거는 공랭 그냥 일반 이게 구부러지잖아요. 목이 딱딱해서 구부러지는데, 여기는 이제 그 반 flexible이 좀 부드럽게 휘어지는, 그 이렇게 휘어지는, 부드럽게는 아니고 반 그냥 휘어지기만 하는, 이쪽은 완전 flexible, 그냥 살짝만 밀어도 그냥 이렇게 꺾이는, 사람마다 다 성격이 저기 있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서 다 다르네요. 그래서 요거 정리해 놓으니까 마음이 뿌듯합니다. 재고 사실 제일 많이 공랭, 요 반 flexible 가장 많이 350에 공랭, 수냉도 고정이 있고 이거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반 flexible. 근데 지금 수냉 350 flexible이 완전 부드러운 건 없네요. 롱 타입 그 알곤 헤드가 있고, 여기 예전에 정비까지 다 준비하려고 이 회전자 고정자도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. 아휴, 오늘도 하루를 바쁘게 시작하기 위해서 또 저 직원들 또 물건을 챙겨줘야 되고, 출하하기 전에 빠진 게 있나 한번 현장 여기 남아있는 제품들도 한번 체크해보고, 또 이게 배송을 하는 데 있어서 다들 뭐 금액을 떠나서 장갑부터 시작해 가지고 베어링 같은 거 하나하나 다 사다 드리기 때문에, 또 공장에서 또 랩이 또 왔어요. 이 메이크 대기업인 동원에서 온 스트레치 필름이고 투명 랩. 아무튼 또 오늘 이 뭐 이쪽에 수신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데 다들 고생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화이팅하고 있네요. 이상입니다.